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3차시로서 로그의 뜻과 그 성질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라는 것을 처음 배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소하죠. 지수는 생소하지 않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수에서부터 로그가 왜 등장하게 되었는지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얘들아, 2에 어떤 수를 곱해야 2가 될까요? 그렇죠? 2의 1제곱이 2라는 사실 여러분들을 잘 알고 있죠. 그렇다면 2에 얼마를 곱해야 4가 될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2라는 사실 잘 알고 있죠? 8은 8이라면 2의 뭐? 세제곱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맞습니까? 그러면 2에 얼마를 거듭제곱해야 루트 2가 될까요? 이것도 우리 배웠죠. 거듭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유리수 지수로 확장되는 거 2분의 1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여기까지 얘기할 수 있으면 조금 더 공부한 친구야. 자, 그러면 2에 얼마를 거듭제곱해야 1이 될까요? 공부를 충분히 잘한 친구는 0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좀 더 그럼 또 테스트 해볼게요. 그럼 2에 얼마를 거듭제곱해야 2분의 1이 될까요? 아, 그렇죠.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맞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잘 따라온 친구들에게 묻겠습니다. 2에 얼마를 거듭제곱하면 3이 될까요? 얼마를 거듭제곱해야 3이 될까요? 이거 말할 수 있는 친구 있습니까, 지금? 자, 안타깝게도 우리가 지수까지 배운, 지수의 확장까지만 배웠을 때는 위에 있는 내용들을 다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 이후에 이것에 대해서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얘는 이런 값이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을까요? 2에 얼마를 곱해서 3이 되게 하는 게 존재할까요? 존재하지 않을까요? 존재는 해요. 왜냐하면 자, 2를 거듭제곱해서 2가 되게 하는 아이는 얼마예요? 1이죠. 2를 거듭제곱해서 4가 되게 하는 아이는 얼마예요? 2잖아요. 2 맞습니까? 그러면 3이라고 하는 아이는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은 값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연장선상으로 얘기하면 2의 1제곱과 2의 2제곱 사이에 어떤 2의 얼마 제곱이 존재하겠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존재는 하는데 존재는 하는데 뭐를 할 수 없어? 표현을 할 수가 없어. 표현을 할 수가 없어. 그죠? 존재한다는 것을 인정할 수 있겠죠? 근데 표현할 수가 없어. 그래서 그 표현하기 위해 2의 거듭제곱을 해서 2의 얼마를 거듭제곱해서 3이 되게 하는 그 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그 놈을 우리는 로그 2의 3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부르겠다라는 거야. 표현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로그라는 것은 뭐예요? 어떻게 보면 지수의 표현에 불과한 거예요. 로그라는 기호는. 이해됩니까? 저 다시 정리할게요. 2의 뭐 모르니까 x라고 할게요. x가 3이 된다고 할 때 그때 우리는 뭐에 관심을 갖는 거야? 2의 거듭제곱에서 3이 되게 하는 그 거듭제곱 지수 x에 관심을 갖는 거야. 걔를 어떻게 표현하겠다? 기호로 로그 2의 3이라고 부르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하겠다는 거예요. 표현. 이해됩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수값에서 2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부르니? 밑이라고 부르죠. 지수에서 로그에서는 2가 어디로 갔어? 넘어가서 여기로 갔죠. 로그 밑에다가 얘가 밑이 되는 거예요. 밑. 그리고 우리가 지수값으로 2의 x제곱이 3이라고 하면 얘를 이 지수값에 대한 결과물이 여기서는 진수라고 불러요. 진수. 그래서 로그라는 표현에는 두 가지 여러분들이 용어를 기억해야 되는데 밑과 진수라는 표현을 기억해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지수값 표현을 하나 봤으면 여기에 항상 쌍으로 뭐가 존재해요? 여기 있는 a의 거듭제곱에서 n이 되게 하는 그 x를 표현하는 것은 이렇게 로그 a의 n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뭐가 어떻게 보여요, 여러분들? 여기에 있는 이 지수의 밑이 요쪽으로 넘어가서 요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로 내려가서 로그가 앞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 위에 있던 x는 살포시 내려오고 위에 있다가 싹 내려오고 이런 느낌으로 뭔가 오른쪽으로 한 칸씩 다 이동한 것 같잖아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위치가 한 칸씩 옮긴 느낌이 좀 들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 자, 여기 있는 얘가 밑이고 밑이라고 돼 있죠. 요 위에 게 진수인데 밑은 반드시 조건이 있는데 항상 이 밑은 0보다 커야 해요. 그 다음에 a는 1이 되면 안 돼요. 그 왜 그러냐면 간단하게 설명했을 때 우리가 만약 a가 1이라고 해볼게요. 1의 x제곱은 n이라고 했을 때 이 x에 관심이 있을까? 어떤 x값을 가져도 1의 거듭제곱은 1이잖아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밑자리에 음수가 온다면 마이너스 2의 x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은 일관성 있게 이게 나중에 설명을 조금 더 하기는 해야겠지만 이 x값에 따라서 이게 막 플러스가 됐다가 마이너스가 됐다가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대응함수의 개념을 또 가져와야 되거든요. 우리가 1대1 대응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좀 더 설명은 선생님이 추가로 붙여놨어요. 붙여놓은 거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 보시면 설명은 좀 더 참고하시고, 마이너스가 되면은 우리가 또 로그로서의 의미를 갖추기 어려워요. 그래서 음수가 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밑은 0보다 크면서 뭐가 아니어야 해요? 1이 아니어야 한다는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밑의 조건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기억하세요. 여기서 좀 더 수준 있는 문제, 고급형 문제 같은 경우는 중상 정도의 수준은 이거 가지고 문제를 만들어요. 그래서 무시하지 말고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지수함수의 개념으로 사실은 이걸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교육과정상 지수함수가 지수 로그를 배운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하기가 조금 부족해요. 그냥 지나가도록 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진수 같은 경우는 0보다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그래서 왜냐하면 얘가 항상 음수가 되거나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양수겠죠. 양수의 거듭제곱은 다 결과물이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여기 n자리니까 0보다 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필연적으로 0보다 커요, 진수는. 자, 그래서 밑조건과 진수 조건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런 지수식과 쌍으로 존재하는 로그식. 지수와 로그는 항상 뭐야? 쌍으로 존재한다. 그래서 2의 세제곱이 8이라는 이 당연한 말을 우리는 로그로 표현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지수가 내려왔죠. 지수가 내려오고 이 밑이 넘어갔죠. 그래서 로그 2의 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 식과 이 식은 1대1 대응 관계로 쌍으로 존재한다는 걸 반드시 기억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로그식이 제공되었다면 여기는 로그의 밑은 어디로 갈 수 있어? 지수의 밑으로 가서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 되고 진수만 남아서 이렇게 쌍으로 지수식은 로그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 로그식은 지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자, 그래서 로그의 성질을 우리가 다루어 볼게. 로그의 성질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밑만을 가져와야 돼? 0보다 크면서 1이 아닌 밑에 대해서, 그리고 진수는 0보다 큰 진수들에 대해서 다음 네 가지 성질이 만족된다는 거예요. 자, 로그 A의 1이라고 한 것은 0이래요. 로그 A의 1이 왜 0일까요? 로그 A의 1이 간단하게 한번 보여줄게요. 로그 A의 1은 정의되지 않았어요. 모르니까 X라고 해봐. 그러면 쌍으로 존재하는 지수식을 쓸 수 있지. 뭐야? 밑이 넘어가면 A의 X제곱은 1이어야 해. 그러면 그 X는 어떤 A 값이 오더라도 무슨 제곱은? 0제곱은 1인 거 맞아? 그러니까 이 X는 0이었던 거지. 즉 로그 A의 1은 0이야. 즉 진수가 1이면 항상 로그 값은 뭐가 돼? 진수가 1이면 항상 로그 값은 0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A의 A는 얼마냐라고 물어봤는데 이것도 대응되는 로그식으로 바꾸면, 지수식으로 바꾸면 A의 x제곱이 A가 돼야 되는데 그럼 그 x는 뭐일 수밖에 없어? 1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 x가 얼마야? 1이 되는 거죠. 로그 A의 A는 뭐다? 1이다. 됐습니까? 어떻게 정리할까? 밑과 진수가 같다면은 샥샥 약분되고 뭐가 1이 남는, 약분되어서 1이 되는 것처럼 기억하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진수의 이거는 뭐야? 이 진수 자리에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의 수의 곱셈으로 왔죠. 진수의 곱셈은 어떻게 받아들이자? 로그의 덧셈으로 받아들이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로그의 성질은 뭐야? 이 진수의 무슨 뭐야? 분수니까 나눗셈은 로그 값들의 뺄셈으로 기억하자. 뭔가 지수 법칙하고 유사하죠, 느낌이. 그 다음에 이 진수 자리가 거듭제곱의 형태를 취하고 있다면 그 지수는 뭐로 할 수 있다면 로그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다. 이렇게 네 가지 성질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거에 대한 증명 과정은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학생에 대해서 발표 과제로 남기고 혹시 질문을 하면은 선생님 추가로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수업 시간에 이렇게 하고 정리할게요. 그래서 보기를 보면 로그 10의 1은 뭐야? 진수가 1이면 무조건 뭐라고? 값은 0이고 밑과 진수가 같으면 샥샥 약분다고 1 되는 느낌. 그 다음에 로그 2의 15, 15는 3과 5의 곱이죠. 그럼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으로 찢을 수 있다. 맞니? 자, 로그 7의 3분의 2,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뺄셈으로 분리할 수 있다. 자, 27이라는 것은 3의 세제곱이잖아요. 3의 세제곱이니까 여기 이 지수가 앞으로 나가서 3 곱하기 로그 2의 3으로 표현할 수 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로그의 밑변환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는 로그의 밑이 뭐예요? 로그의 밑이 A죠. 로그의 밑이 A예요. 그 다음 B는 진수죠. 근데 내가 어떤 밑을 원하냐면 어떤 문제를 풀다 보면 내가 원하는 밑이 요구될 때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내가 원하는 밑이 C라고 하면, 자, 이 밑과 진수를 밑을 분모의 진수를 분자의 진수로 두면서 공통인 밑을 내가 원하는 걸 아무거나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걸 언제 쓰냐면 봐봐. 로그 8의 4라고 하는 거 봐봐. 8은 2의 세제곱이죠. 4는 2의 제곱이죠. 다 밑이 뭐야? 2잖아. 그럼 로그의 밑이 2면은 우리가 다 로그를 없앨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강제로 밑이 2인 로그를 밑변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로그 2의 8, 로그 2의 4로 분리가 되고 4는 2의 제곱, 8은 2의 세제곱에서 2는 튀어나가고 3도 튀어나가고 밑과 진수, 밑과 진수 2는 약분되고 3분의 2만 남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로그를 없애고 간단한 익숙한 식으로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AB 진수 밑이 A고 진수가 B인데 내가 밑이 진수인 이 b가 되기를 원해. 그러면 밑과 진수를 위치를 바꾸면서 역수를 취할 수 있다야. 그럼 8, 자, 로그 8의 2예요. 8, 나는 2가 진수, 밑이기를 원해. 그러면 밑 8과 진수 2의 위치를 바꾸면서 역수 취한 거야. 그래서 8은 2의 세제곱에서 3은 나가고 2, 2 약분돼서 3분의 1만 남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좀 낯선 로그식을 익숙한 우리가 뭐 분수나 뭐 이렇게 정수 이런 식으로 유리수식으로 변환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자, 그 밖에 이제 이 교과서에는 실려 있지 않는데 로그의 여러 가지 성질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볼게요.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끝낼게. 자, 이거는 특징이 뭐예요? 자, 밑도 지수, 어떤 지수를 가지고 있고 진수에도 지수가 있죠. 자, 밑에 있는 진수와 지수와 진수에 있는 지수를 앞으로 다 보내되 밑자리에 있는 지수는 분모로 가고 진수 자리에 있는 지수는 분자로 가서 앞으로 분수가 형성된다. 그 다음에 자, 로그 A의 B, 로그 B의 A라고 하는 것은 주로 밑과 진수가 서로 바뀌어 있는 것의 곱셈이죠. 그럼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A의 B는 그대로 두고 로그 B의 A는 밑을 변환시키면서 A의 B로 바꾸면서 역수 취하니까 약분해서 1 되는 거 맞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잘 봐. A의 로그 A의 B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보면 이거는 A의 이 로그 A의 B라는 게 지수값에서 지수 자리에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지수값에서의 밑과 로그에서의 밑이 서로 A와 A로 같은 상황이야. 그때는 약분하고 밑이 튀어나와서 얘가 되는 거예요. 잘 안 보이죠? 로그, 자, 다시 A의 로그 A의 B일 때 이 밑이 공통이라고 하면 없어지고 B만 나와서 B가 된다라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거 같은 경우는 이 A의 로그 C의 B라고 하면 자, 요 밑과 이 진수의 위치를 서로 바꿔도 무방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더 읽어보시고 관련된 예를 통해서 정리하도록 합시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